최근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야기거리라면 단연 장윤정과 진해성의 은밀한 접촉 사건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미 장윤정이 진해성을 본격적으로 스카우트하려 한다는 소문이 공공연했는데 이번에 실제로 장윤정이 진해성 소속사를 찾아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의 이목이 더욱 쏠렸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진해성 본인 이 자리에 없었고 직원들은 오늘은 만나기 어렵다며 장윤정에게 돌아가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장윤정이 이렇게 쉽게 포기할 리 없었죠. 그녀는 수시간 동안 로비를 떠나지 않았고 결국 진해성을 기다려 대화를 나누는 데까지 성공했지만 결론은 예상 밖의 방향으로 흘렀다고 하니 이 사건의 전말은 과연 어떻게 된 것일까요? 알려진 바로는 며칠 전 장윤정이 진해성에게 매우 파격적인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몸담고 있는 소속사, 본인의 기획사에 진해성이 들어오면 그의 커리어를 확실히 발전시키고 화려하게 키워주겠다는 것이었죠. 이른바 장윤정이 책임지는 진해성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다 광고 계약을 많이 따내면 연간 수입이 백억 원대가 될 것이라는 굉장한 전망도 함께 제시했다는 후문입니다. 특히 장윤정은 광고료가 들어올 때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진해성 수입으로 준다고 구체적인 수익 배분안까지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웬만한 사람이라면 혹할 만한 조건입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진해성은 현 소속사와의 관계를 배신하고 싶지 않다며 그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다고 합니다. 데뷔 초부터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준 지금의 소속사 식구들을 포기하기 어렵다는 이유라는 거죠. 장윤정 입장에서는 박서진도 십일 년 차에 크게 인기를 끌기 시작했으니 진해성 역시 좀 더 큰 무대로 이끌어 주고 싶다는 선배로서의 마음이 있었을 텐데 그 진심 어린 제안이 진해성에게는 매력적이면서도 부담스러웠나 봅니다. 그럼에도 장윤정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진해성의 소속사를 찾아갔는데 마침 진해성은 스케줄상 자리를 비운 상태였고 직원들이 내일 다시 오시라 오늘은 힘들다며 난색을 표했다는 거죠. 그런데 장윤정이 아예 로비 소파에 앉아버린 뒤 진해성을 만나지 않고는 못 돌아간다며 끈질기게 기다렸다고 합니다. 무려 세 시간이나 말이죠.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장윤정 언니가 이렇게 치열하게 구애할 줄이야라며 놀라워했다는 후문입니다. 결국 진해성이 돌아와서야 두 사람은 약 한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장윤정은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내가 너를 회사에 데려오고 싶다. 더 큰 기회를 주겠다고 설득했고 진해성은 정말 감사하고 영광스럽지만 난 지금 회사를 배신할 수 없다고 결론을 재확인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전언입니다.
그렇게 대화가 끝난 뒤 두 사람은 인근 카페로 이동해 조금 더 담소를 나눴다고 하는데, 거기서도 장윤정은 정말 내가 더 크게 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고, 진해성은 데뷔 때부터 응원해준 이들을 함부로 떠날 수 없어서 죄송하다는 입장을 고수했다고 합니다. 둘의 대화가 완전히 무위로 끝난 건 아닙니다. 소문에 따르면 장윤정은 언젠가 내가 마음을 바꾸거나 기획사와 재계약이 애매해지면 꼭 나에게 연락 달라고 했다고 하네요. 반면 진해성도 선배에 대한 존경과 감사함을 숨기지 않았고, 앞으로도 음악 활동하며 도움을 청할 일이 있으면 주저없이 연락하겠다는 식으로 화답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당장의 스카우트는 무산됐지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한 덕분에 불편한 감정 없이 헤어졌다는 거죠. 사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발라드 트로트 스타일의 강자 장윤정과 최근 급부상 중인 감성 트로트의 진해성이 만났다는 것 자체가 큰 관심거리입니다. 장윤정은 오랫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키며 시장 흐름을 읽는 능력이 뛰어난 가수로 유명하고, 진해성은 아직 신인이라 할만하지만 실력과 팬덤 확장세가 대단히 빠릅니다. 장윤정이 내가 널 더 멋있게 만들 수 있다고 말할 정도면 그만큼 진해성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뜻일 텐데요. 업계에서는 만약 이 둘이 같은 회사에서 협업했으면 트로트계에 또 한 번 엄청난 반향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아쉬워하는 반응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진해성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초창기부터 지금의 회사를 믿고 함께 달려온 시간을 쉽게 버릴 수 없다는 건 의리 측면에서 존중받아 마땅하죠. 게다가 가수 입장에서는 한창 주가가 오르는 시점에 소속사를 옮겼을 때 생길 수 있는 리스크가 꽤 클 수 있습니다. 장윤정이라는 안전빵 선배가 있기는 해도 기존 팀과의 관계, 팬들과의 소통 방식 등이 크게 바뀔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다행히도 두 사람 사이의 앙금은 전혀 없는 듯합니다. 실제로 카페에서 헤어질 때 장윤정은 진해성을 끌어안고 정말 멋진 후배다. 너의 길을 응원하마라고 말했다고 전해지고, 진해성 역시 힘든 시기에 이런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도 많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전했다고 하네요. 팬들은 이를 두고 둘이 협업하지 않아도 서로 든든한 선후배 관계가 유지될 것이라며 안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장윤정은 박서진 등 다른 후배들에게도 자주 조언해주는 걸로 유명하고, 실제로 박서진도 데뷔 십일 년 만에 화려한 전성기를 맞이했는데 진해성도 조만간 터질 것 같다는 식으로 긍정 전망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이번 스카우트 시도가 실패로 끝났다고 해도 언젠간 또 다른 형태의 협업이 성사될 가능성은 얼마든지 남아있다 하겠지요. 어쨌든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사건이 소문으로만 떠돌던 장윤정의 진해성 영입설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준 계기가 되었다고들 말합니다. 그만큼 진해성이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이 정도의 파격적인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진해성이 대단하다는 의견도 있는가 하면 장윤정이 직접 찾아와 세 시간이나 기다릴 정도의 가치가 있는 가수라는 얘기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현 소속사와의 계약 기간이 만료된 뒤 혹은 또 다른 계기가 생길 경우 장윤정과 진해성이 다시 한번 재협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없진 않죠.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진해성, 의리를 지키다라는 결말로 이번 에피소드는 일단락된 분위기입니다. 엠씨 김성주 등 방송 관계자들은 이 소식을 전해 듣고 가수에게도 의리가 있고 선후배 간에도 애정이 있다는 사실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장윤정 브이에스 진해성 스카우트 작전은 아주 극적인 반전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트로트계가 얼마나 활력 넘치고 선후배 간의 교류가 활발하며 한 가수의 성장을 위해 얼마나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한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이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 스타인지 다시금 입증한 사건이기도 하겠죠. 당분간은 지금 소속사에서 커리어를 이어갈 것이고 장윤정은 또 다른 후배들을 발굴하면서도 언젠가 진해성과 같은 길을 걷게 될 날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미있는 건 팬들의 반응입니다. 장윤정이 세 시간 동안 기다렸대. 진해성이 흔들리지 않고 거절했다니 둘 다 대단하다 라는 식의 폭발적 반응이 인터넷을 달구고 있으니 말이죠. 그리고 이 두 사람에 대한 관심은 당분간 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각종 행사나 방송에서 만날 때마다 이 둘이 합작 공연을 펼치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하는 팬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단독 협업 무대가 성사된다면 그 역시 엄청난 반응을 일으킬 게 분명하니까요. 이렇게 트로트계에서 벌어지는 선후배 간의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또 하나 탄생했습니다. 진해성, 장윤정의 제안을 거절하고도 서로를 응원하다. 이 스토리는 음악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한 가수의 의리와 선배의 애정이 교차하는 훈훈한 장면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결국 트로트의 매력은 이런 인간적인 이야기가 함께 어우러져 더 큰 재미를 주는 게 아닐까요? 언젠가는 둘의 협업이 자연스레 이뤄질 날이 올 수도 있으니 우리 팬들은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며 응원을 보내면 될 듯합니다.